스토리가 있는 조선왕릉 테마 기행, 전란 테마 서삼릉에 숨겨진 이야기들. 경기도 고양시 원당동에 위치한 서삼릉은 도성 서쪽에 있는 세 개의 능을 의미하는 희릉과 효릉 그리고 예릉을 가리키고 있으나 많은 왕족들의 묘와 태실까지 속하고 있어 조선의 또 다른 왕실묘지라 할 수 있다. 서삼릉에 제일 먼저 조성된 능은 제십일 대 임금 중종의 첫 번째 계비 장경왕후의 희릉이다. 이 능역에는 희릉, 효릉, 예릉 외에도 인조의 맏아들인 소현세자를 모신 소경원, 사도세자와 혜경궁 홍씨의 장남인 외소세손의 의령원, 그리고 정조의 맏아들 문효세자의 효창원 등 삼 기의 원이 있다. 조선시대 왕실의 무덤은 능, 원, 묘로 나뉜다. 왕과 왕비의 무덤을 능이라고, 왕의 세자와 세자빈, 그리고 세손과 세손빈까지의 무덤을 원이라 했다. 나머지 묘는 대군, 공주, 후궁 등의 무덤을 말한다. 서삼릉에는 세 곳의 왕릉과 삼원을 포함해 성종의 폐비윤씨의 회묘를 비롯한 조선 말기까지의 사십육 묘와 태실 오십사 기가 들어서 있다. 태실이란 왕실에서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태반과 탯줄을 묻는 석실을 말한다. 왕릉에는 원래 후궁이나 왕자, 공주 등의 묘가 들어설 수 없다. 서삼릉의 영역에 후궁, 왕자, 태실 등을 모아놓인 것은 경내를 공동무덤으로 변형시켜 왕릉으로서의 존엄과 품격을 낮추고자 한 일제의 의도적인 계획에 의한 것이다. 또한 일제는 태실을 파헤치면서 태를 보관했던 조선백자, 도자기 등 각종 문화재를 빼돌리기도 했다. 서삼릉으로 들어서면 왕릉을 관리하고 제사를 준비했던 건물인 재실이 있는데 재실 뒤편에 있는 두 개의 무덤이 효창원과 의령원이다. 효창원에 잠든 제이십이 대 임금 정조와 의빈 성씨의 소생인 문효세자는 천칠백팔십사 년 세자로 책봉되었으나 천칠백팔십육 년 오 세의 어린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만다. 효창원 뒤쪽에 자리한 봉분의 주인인 의소는 추존왕 장조가 되는 사도세자의 맏아들로 정조의 형이다. 천칠백오십 년에 태어나 그 해에 왕세손에 책봉되었으나 불과 삼 세 만에 세상을 떠났다. 왕릉에 비해 규모와 장식 모두 간소한 의령원은 표석, 장명등, 혼유석, 망주석을 두었고 문인석과 동물석 각 이 기씩 설치했다. 묘비에 해당하는 표석의 글씨는 영조의 친필이다.
삼기의 원 가운데 가장 먼저 조성된 소경원은 효릉의 우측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다. 소경원에 묻힌 소현세자는 인조의 장남으로 반정에 성공한 인조가 왕위에 오르면서 천육백이십오 년 십오 세에 세자로 책봉됐다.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이 발생하여 청나라의 인질로 끌려가 팔 년 동안 억류 생활을 했던 소현세자는 천육백사십오 년 귀국하였으나 갑작스럽게 병을 얻어 삼십사 세의 젊은 나이로 급사하고 말았다. 본래 정자각이 있던 자리는 육이오 전쟁으로 소실된 후 복원되지 못하고 터만 남아있다. 서삼릉 비공개 지역의 맨 안쪽으로 성종의 부인이었으나 폐비가 되어 궁에서 쫓겨났으며 연산군의 어머니이기도 한 폐비 윤씨의 회묘가 자리하고 있다. 회묘는 여느 왕족의 무덤하고 다르게 웅장한 규모를 갖추고 있다. 연산군이 왕위에 오른 후 어머니 죽음에 대한 얘기를 듣고 묘를 찾아 왕릉으로 조성하여 능호를 회릉으로 정했기 때문이다. 그러나 천오백육 년 중종반정으로 연산군이 폐위되자 회릉은 다시 회묘로 격하됐다. 이곳은 이름만 묘일 뿐 왕릉으로 조성한 능상설 등은 그대로 남아있어 실제 왕릉의 모습과도 다름없다.